안녕하십니까, 겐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지루시 가습기를 한 2개월, 3개월 정도 쓰면서 겨울철에 쓰면서 느꼈던 좀 후기, 솔직한 후기를 좀 알려드리고 가습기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겨울철에 가습기 많이 많이 사용하실 텐데 제가 그전에는 다이슨 가습기를 쓰다가 조지루시로 왜 갈아탔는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전반적인 제가 느꼈던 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습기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조지루시 같은 경우에는 세척이 간편합니다. 제가 그 전에는 다이슨 AM10 제품을 사용했는데 그거는 진짜 세척도 너무 자주 해라고 아예 설명서에도 쓰여 있고 너무 귀찮더라고요. 관리가 좀 안 됐습니다. 솔직히 가습기를 며칠에 한 번씩 짧은 텀으로 청소하는 사람들은 잘 없잖아요. 아무튼 그런데 조지루시는 청소하는 게 좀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요거 조지루시 이거 세척하는 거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설명서를 보면 구연산으로 세척을 해라. 그래서 쓰다 보면 지금 좀 물이 남았는데 쓰다 보면 저렇게 약간 좀 얼룩덜룩 하거든요. 저렇게 저거를 이제 구연산으로 세척을 하면 아주 깨끗해지겠죠. 세척은 예전에 한번 해봤었는데 두 번째 하는 건데 봅시다. 1개월에 1회 정도는 내용기 세척해라. 이게 좋죠. 다이슨은 진짜 일주일에 거의 한 번 정도 세척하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구연산은 시판 제품을 사용해라. 시판 제품이 아니면 뭐지? 아무튼 컵에 구연산 30g을 넣고 미지근한 물에 녹여 내용기에 넣는다. 최대 만수 표시점까지 물을 넣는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팔팔 끓으면 미지근한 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30g이 얼마든지 몰라서 일단 대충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물을 이제 이거를 이제 다 넣어줍니다. 다 하셨으면 저소음 가열 있습니다. 여기 구연산 세척이라고 아주 직관적으로 써있죠. 여기서 일단 전원을 켜고 저소음 가열을 3초 눌렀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세척이 이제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1시간 반 뒤에 얘가 이제 가열이 다 되면 물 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주 깨끗해지더라고요. 지금 제가 사고 나서 본격적으로 쓴 지 한 2, 3개월 됐는데 두 번째 청소하는 것 같아요. 일단 막간을 이용해서 조지루시 가습기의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원통형이죠. 원통형에 그냥 좀 찝으면 좀 무식한 디자인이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아무튼 저도 그 전에 다이슨 가습기가 예뻐서 다이슨이기 때문에 샀는데, 왜 지금 조지루시를 써보니 왜 조지루시 조지루시 하는 거 한지 알 것 같아요. 일단 가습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겨울이니까 이 안방에서 제가 잘 때마다 키고 자거든요. 아주 촉촉합니다. 지금 안방 습도가 한 40% 정도 되죠. 이거 틀고 자면 보통 한 50도, 60도 정도 되더라고요. 또 안방 정도에 놓고 쓰기가 좋다고 보실 수 있고, 뭐 안방에 안 놓을 때는 저는 이제 거실에 꺼내 놓거든요. 거실에 꺼내 놓으면 저희는 1층이기 때문에 좀 추운데 요거 켜놓으면 조금 훈훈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뭐 그렇게 엄청 따뜻한 느낌은 사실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나중에 이제 지금은 세척 중이지만 이제 전원 키면 이 뭐 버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봐도 할 수 있다. 그리고 특징이 여기 보시면 이제 나중에 이제 끓으면 여기서 이제 증기가 나오는데 이 잠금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밀면서 요거를 밀면서 이것까지 같이 올려야 뚜껑이 열리거든요. 애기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가동이 될 때 이거를 이제 애기들이 열 수도 있잖아요. 그런 이제 확률이 조금 적을 수도 있죠. 네, 요거 잠금 장치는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합니다. 요게 지금 인터넷에서 한 20만원 후반 정도, 저는 4리터 샀거든요. 만족합니다. 3. 몇 리터보다는 그냥 4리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일본산 쓰시는 분들은 도란스 해가지고 110V 쓰시는데, 뭐 그러실 바에는 그냥 뭐 한 10만원, 뭐 얼마 차이 나진 않지만 그냥 깔끔하게 220V 우리나라에 만든 걸로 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퇴근해가지고 와가지고 조지루시 영상 찍고 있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조지루시 아주 만족하고 겨울철에 필수품 왜 조지루시 조지루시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개 더 있으면 거실에도 쓰고 여기도 쓰고 하고 싶네요. 근데 뭐 지금은 저희는 뭐 2인가구밖에 안 되니까 이걸로 만족하면서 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겐대리였습니다.